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영 예정인 드라마 로키가 닥터 스트레인지2와 연결된다고 케빈 파이기가 밝혔습니다. 인피니티 워에서 타노스에 의해 죽음을 맞이한 로키를 주인공으로 내세운 드라마가 나온다는 건 엔드게임에서 스페이스 스톤을 가지고 사라진 다른 우주의 로키를 주인공으로 내세울 것이란 예상을 가능하게 하는 부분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로키는 어떻게 닥터 스트레인지 2의 모습을 드러내게 될까요? 닥터 스트레인지 2의 부제는 In the Multiverse of Madness, 즉 광기의 멀티버스에서입니다. 아마도 지금까지의 작품들 중에서 가장 심도 있게 멀티버스에 대해서 다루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1에서 닥터의 동료였던 모르도는 무분별하게 타임스톤의 힘을 쓰는 닥터를 떠나면서 자연 법칙을 무시했으니 그에 따른 대가가 있을 것이라 경고한 바 있죠. 저는 모르도가 경고했던 그 대가가 바로 타임스톤을 쓸 때마다 생겨나는 또 다른 평행우주의 발생으로 인한 우주의 혼란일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닥터 스트레인지가 타임스톤을 손에 넣은 다음부터 MCU 세계관에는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평행우주가 발생했을 겁니다. 먼저 닥터 스트레인지 1에서 닥터가 도르마무와 대결할 때 끝없이 반복했던 시간 되감기 역시 그 횟수만큼 많은 우주를 만들어냈겠죠. 그리고 인피니티 워에서 닥터는 역시 타임스톤의 힘을 남발합니다. 바로 1400만 605개의 경우를 보고 온 때였죠. 타임스톤의 능력은 시간에 관한 능력이지 수많은 경우의 수를 시뮬레이션한 결과를 미리 보고 오는 건 아닙니다. 그런 고로 인피니티 워에서 1400만 605개의 경우의 수를 보고 온 닥터는 그냥 시뮬레이션 결과를 본 것이 아니라 1400만 605번 과거로가 직접 그 상황들을 겪었을 겁니다. 마치 도르마무와 대결했을 때처럼 말이죠. 그러니 닥터가 타노스와 대결하는 경우 하나하나를 볼 때마다 새로운 우주가 하나씩 생겨났을 겁니다. 그리고 엔드게임에서 어벤져스들이 과거의 뉴욕으로 가 인피니티 스톤 강탈 작전을 펼쳤을 때, 이때 뜻하지 않게 로키가 스페이스 스톤을 가지고 도망가는 분기가 새로이 발생했죠. 여기서도 또 하나의 대체 우주가 더 생겨난 셈입니다. 아마도 닥터 스트레인지 인 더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는 이러한 멀티버스의 혼재로 인해 발생하는 혼란들을 닥터가 직접 나서 수습하는 것이 주된 스토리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엔드게임의 스페이스 스톤을 가지고 도망가 새로운 평행우주를 만든 로키가 등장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이렇듯 케빈 파이기도 밝혔듯이 디즈니 플러스의 드라마 로키에 등장하는 그 로키가 닥터 스트레인지 2에 등장할 예정이기 때문에 닥터 스트레인지 2를 보면서 이 상황을 보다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디즈니의 유료 스트리밍 서비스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드라마 로키를 반드시 봐야 하는데요. 로키뿐만 아니라 완다비전 또한 닥터 스트레인지 2와 연결되는 이야기가 된다 하고 앞으로 나오는 디즈니 플러스의 마블 드라마 작품들이 모두 MCU 세계관과 연결된다고 하니 마블 팬으로서는 더 즐길 거리가 풍성해져 기쁘기도 한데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마블 영화에 대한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현재까지 MCU 영화는 2008년 아이언맨 1부터 2019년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까지 총 23편이나 되는데요. 이제 여기에 드라마 작품들까지 추가로 나오는 형국인데 이 드라마들을 보지 않으면 앞으로의 MCU를 보면서 특정 상황들에서 의아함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2019년 11월부터 론칭되는 디즈니 플러스를 결제하여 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죠. 디즈니 플러스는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계의 공룡 넷플릭스에 대항하여 디즈니에서 선보이는 서비스인데요. 월 6.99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8,000원 정도의 가격으로 한 달 동안 새로 선보이는 마블의 드라마를 포함 디즈니의 이름 아래 디즈니 플러스에 업로드되는 컨텐츠들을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물론 넷플릭스보다 저렴한 이용 금액이지만 유료 가입제인 만큼 이는 분명 팬들이 마블 작품을 즐기는 데 있어 결코 작지만은 않은 진입장벽이 될 겁니다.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MCU 세계관과 이어지는 드라마를 선보이는 것이 사실 누가 봐도 마블 시리즈의 팬들을 대거 가입시켜 서비스 초기부터 넷플릭스나 아마존 프라임 등 먼저 시장을 선점한 경쟁업체들을 기선제압하려는 의도가 다분해 보이죠. 이렇게 선보이는 마블 드라마들이 별거 없이 그냥 디즈니 플러스를 초장부터 떡상시키고 그냥 버려지는 카드가 아니라 정말 팬들이 기대하는 만큼 MCU 본작에 필적하는 디즈니 플러스라는 유료 서비스를 따로 가입하고서라도 볼 가치가 충분한 그런 멋진 작품들로 세상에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디즈니 플러스 한국 서비스를 기다리고 있는 Minhoaurs.